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에 핫한 그 안심전환대출, 1%대 대출로 많은 사람들에게 뉴스에서 이렇게 꿈과 희망을 주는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어떤 단점에 대한 깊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게 되게 좋은 얘기인데, 오늘 함께 얘기해 주실 분은 금융 전문가, 사자 금융 전문가 <laughs> 한 분 모셔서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거 1%, 저도 1%인 줄 알았는데 1.8, 1.9 막 그래서 거의 2%더만요.
결국 30년 분할 상환 신청하시면 2.2%입니다. <laughs>
아, 그럼 1%도 아니네. 1%도 아닌데 1%로 되게 꼬시는 거에 저도 고민했거든요. 뭐 할 거 없나? 또 바꿀 거 없나? 막 고민했는데 2%군요. 결국엔 이것저것 따지고 보면 현실일로.
그렇죠. 그리고 현실은 그렇고, 저는 일단 지방에 살기 때문에 지방에 있는 아파트들이나 이런 걸 많이 보지만 요즘에 서울은 아파트 가격이 엄청 높고 뭐 떨어지질 않잖아요.
예.
아파트 가격이 오르기만 하지. 지방은 반면에 엄청 떨어집니다.
지방은 왜 떨어져요? 아파트 값이.
뭐 새로운 요즘에 특히 아파트들이 많이 지어지면 그쪽으로 다 빠지니까 기존에 있는 아파트 가격들이 많이 떨어지잖아요.
아, 더 그렇죠.
가격이.
일단 충격파라는 게 있죠. 새 마을이, 새 동네가 하나 발달하게 되면 기존에 있던 게 가격이 약간 충격은 있는데 또 그렇다고 해서 가격이 많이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냥 좀 충격이 한 2, 3천이나 이 정도 좀 떨어졌다가 또 결국 서서히 자리는 잡긴 해요. 하지만 그렇게 분명히 변화는 있죠, 지방은. 그런데요.
그런데 이제 안심전환대출, 뭐 소득, 부부 합산 8,500이고 1주택자이시고 하면 물론 신청하면 좋습니다.
부부 합산 얼마요?
자, 일단 안심전환대출 기본 조건 부부 합산 연소득 8,500 이하, 신혼부부, 그다음에 2자녀 이상 가구는 1억까지 가능하시고요. 1주택자이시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변동금리 대출을 사용하셔야 돼요. 만약에 기존 대출이 주택금융공사의 디딤돌 대출이라든지 유보금자리론 대출이라든지 이런 걸 사용하신 고객님들은 이미 혜택을 보셨기 때문에 예전에 한번 아마 2016년, 15년 중에 적격대출 이런 걸로 해가지고 대출 나갔을 거예요. 그런 대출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다 해당이 안 되고 은행에나 제2금융권 같은 거 대출, 보험회사, 새마을금고, 신협, 일반 시중은행, 다른 은행들 거 이렇게 1금융권에서 변동금리 대출 사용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이 되시는데요. 이제 취지는 좋아요. 근데 이제 과연 이게 얼마나 해당이 될까 싶어요. 서울 같은 경우는 너무 주택이 비싸서 일단 9억 이하 주택이기 때문에 9억 이하 주택은 된다지만 요즘에 워낙 신청자가 많아가지고 주택 가격으로 자르게 돼버리면 지방에 한 3억대나 그 이하 아파트들만 해당이 될 것 같고요. 신청자가 너무 많게 되면 실질적으로 그래서 그 서울 쪽이나 막 비싼 아파트들 5억 이상, 6억, 7억, 8억짜리들은 거의 아파트 가격이 너무 비싸서 해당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뭐 선착순으로 자르는 게 아니라 가격이 저렴한 순부터 또 주는군요.
잘라요.
그러다가
예를 들어 지금 나라가 20조인가 200조인가를 지금 그 한도 내에서 하겠다고 하는데 그것보다 이제 신청 금액이 더 많아지면 주택 가격 순으로 자르기 때문에 낮은 주택을 가진 사람들부터 하는데 이제 이게 단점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단점은 내가 아파트를 예를 들어서 단적으로 2억짜리 아파트였어요.
낮은 순 우선? 그렇죠.
대출 받을 때 70% LTV 풀로 해서 1억 4천을 지금 대출을 예를 들어서 변동금리로 해서 쓰고 있어요. 3.5%짜리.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걸 신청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은행권에서 3년이 지나면 보통 중도상환 수수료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받으면 좋아요. 근데 만약에 이분이 받은 지 지금 3년이 안 돼가지고 중도상환 수수료가 나온다. 그러면 갚을 때 해당 은행에 나오는 중도상환 수수료 당연히 갚아야 됩니다. 많게는 100만 원 이상도 나올 수도 있어요. 기간이 얼마나 된 거 전에.
그 중도상환 수수료를 내면서 이전하는 게 별로 큰 이득이 안 되는군요.
아니, 내면서도 내가 앞으로 이 집 계속 살 거면 이득은 당연히 되죠.
아,
왜냐하면 내가 3.5% 쓰다가 2%대 2% 초반인데 2%의 고정금리로 앞으로 쭉 가니까 당연히 그거는 하셔야죠.
2% 됐으면. 그렇죠. 네.
근데 내가 2억에 70% 받아서 2억짜리 아파트 1억 4천 풀로 받았는데 지금 시점에서 아파트를 가격을 때렸더니만 이 아파트가 1억 8천으로 떨어졌다.
네. 어, 음, 음,
예를 들어 그러면 여기에 70% 하게 되면 아파트에 이 받을 수 있는 금액은 1억 2,600만 원입니다.
네.
그러면 내가 아까 1억 4천을 받았잖아요.
네. 네.
1억 2,600, 1억 2,600 받을 수 있잖아요.
네.
1억 4천에서 1억 2,600. 그러면 본인이 중도상환 수수료가 나온다면 중도상환 수수료도 물고 1,400만 원을 갚아가면서 2.2%로 대출을 갈아타야 됩니다.
음, 갈아타야 되네요. 아. 근데 그거는 아파트 가격이 좀 떨어졌을 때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여유가 되시면 할 수 있지만 근데 지방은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아, 지방은 많이 떨어지는구나.
제가 많은 분들을 한번 얘기를 해본 결과 특히 제가 살고 있는 건 전 지방이고 최근에 제가 살고 있는 동네는 그 옆에 신도시가 생기면서 동네 아파트 가격이 한 3, 4천만 원씩은 다 떨어졌어요.
그럼 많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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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고객님들이 기존에 풀로 대출 안 받은 고객은 상관없는데 풀로 대출을 이렇게 70%씩 받으시는 고객들은 100% 다 자기가 얼마나 상환을 다 해야 돼요.
음, 자꾸 이렇게 지방 사시는 걸 강조하는데, 몸에 있는 지방이나 좀 관리하시죠. 네.
아무튼 그렇다 그거죠.
아, 그렇습니다. 그러면 아파트가 오른 경우에는, 아파트 값이 오른, 뭐 상관없군요.
오른 경우는 뭐 상관이 없어요. 오른 경우는 내가 어차피 지금 받아져 있는 금액 내에서 대환을 하는 거니까 상관없는데.
네. 네.
그리고 한 가지 또 유의해야 할 점은 고객님이 이 아파트 평생 사실 거면 상관없어요. 30년 앞으로.
그렇죠.
근데 뭐 나 한 10년 살고 이사 갈 계획 있으시거나 뭐 한 3, 4년, 그럼요.
어. 투자해서.
투자, 어디 좋은 아파트 나왔네? 살고 싶을 수도 있고 3, 4년 살다가 신도시로 이사 갈 수도 있고 그럴 경우에 2주택자가 되시면 바로 기한이익 상실, 주택금융공사 대출 갚으셔야 됩니다.
어. 예. 아, 그럼 2주택자가 되는 순간 이걸 갚으면서, 뭐, 이 갚을 때 뭐 중도상환 수수료나 이런 것도,
당연히 3년 이하는 중도상환수수료, 주택금융공사 또 나옵니다.
아,
고객님이 지금 사는 아파트는 3년 지나서 중도상환수수료 안 나와서 대환 잘 하셨지만, 대환 잘 하셔가지고 한 1년 정도 있었는데, 아이고, 옆에 새 아파트 분양해서 저기 좋으니까 저기 분양권 받아서 이사 가야지. 분양권 받았습니다. 바로 상환하셔야 됩니다.
아,
주택금융공사. 다른데 은행 또 알아보셔야 돼요.
그러네요. 그때 되면은 또 이렇게 자꾸 또 갈아타다 보면은 금리 영향 끼치지 않나요? 좀 안 좋은 거 아닌가?
금리는 금리대로는 금리는 그게 신용 그런 건 없어요.
신용, 뭐 그런 거 없나요? 네.
담보니까. 근데 중도상환수수료, M1 중도상환수수료 1억에 1%면 얼마입니까?
보통 얼마나 나오죠? 몇 프로 나오죠? 100만 원.
100만 원입니다.
보통 1% 나오나요?
1.2%인데 최대 1.2%인데 남은 기간에 따라서 체감되니까.
아, 그렇군요.
하지만 그런 수수료까지 물어가면서 그러니까 그런 거 이런 거 잘 따져보고 신청하셔야 되고 무조건 싸다고.
네. 막상 또 싸지도 않지만 1% 정도 다운 시키려고 이게 어떻게 보면 연 금리 1% 정도 다운인 거잖아요?
1%면 사실 근데 금액이 크면 체감이 좀 있을 수는 있지만 정말 이것저것 중도상환 수수료 생각하시면 그런 걸 잘 그러니까 생각을 하시고 하셔야죠.
그렇죠. 네. 네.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1차적으로, 안심전환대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자세한 이야기 또 뭐 알게 되는 대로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